와, 이 레시피는 놓치면 손해예요. 올해만 벌써 세 번이나 담가먹은 맛보장 열무 얼갈이 물김치예요. 먼저 감자랑 무를 갈아 감자풀을 만들고 식혀두세요. 열무와 얼갈이는 손질해서 굵은 소금물에 한 시간 정도 절여주세요. 중간에 한번 위아래로 뒤적여주면 좋아요. 식혀둔 감자풀은 체에 내리고 고춧가루도 체에 걸러 준비합니다. 여기에 매실액, 설탕, 다진 마늘, 그리고 갈아놓은 배와 생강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청양고추, 양파, 쪽파를 준비한 다음 절인 열무, 얼갈이와 함께 용기에 담고 국물을 부어줍니다. 실온에서 하룻밤 숙성한 다음 냉장 보관하면 아삭하고 시원한 열무 얼갈이 물김치 완성이에요. 가을 밥상에도 딱 어울리고 이렇게 한 통 담가 놓으면 한동안 엄청 든든해요. 더 많은 김치 레시피가 궁금하다면 팔로우도 잊지 마세요.